여러분이 좋아하는 주인공들과 맛있는 음식이 가득한 challenge가 그리웠나요? 그렇다면 우리와 함께하세요. 여러분이 Multi Do Food에서만 볼 수 있는 새로운 챌린지 색깔 음식을 우리가 준비했어요. 친구들은 더 이상 접시를 열어보는 걸 참을 수가 없습니다. 노란 레몬, 초록색 파, 그리고 빨간 고추. 내가 먼저 시작할게. 그냥 보통 고추야. 아주 맛있어. 전혀 무섭지 않아? 어? 잠깐. 매워. 물. 어서 물을 좀 줘. 너무 쓴 파야. 그래도 너는 신맛 레몬은 아니잖아. 이제 그만. 더 이상 못 먹겠어. 자, 메리 조금만 더 잘하고 있어. 얘들아, 이것 봐. 내가 이겼어. 언제 내 상품을 가져갈 수 있을까? 이런 쓸데없이 고생했어. 앤디, 네 귀가 왜 이래? 엠마, 네 귀도. 엠마, 넌 노란색 귀야. 그럴 리가. 앤디, 이것 봐. 난 빨간색 귀야. 맞지? 그래. 얘들아, 뭘 기대했어. 이건 색깔 음식 challenge야. 친구들이 벌써 다음 과제로 넘어갈 준비가 되었네요. 엠마는 계란 노른자, 앤디는 브로콜리, 메리는 붉은 연어알이야. 왜 나는 이런 거야? 정말 역겨워. 맛있겠다. 그냥 맛있어. 왜 나에게 고기 한 조각이나 초콜릿 한 덩어리가 아닌 거야? 이건 먹을 수 없어. 싫어. 거부할래. 너희들은 전혀 이해 못해. 끝. 나도 더 이상 못 먹겠어. 이 브로콜리보다 맛없는 것은 없을 거야. 뭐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드는 걸까? 아주 훌륭한 챌린지 같은데? 정말 최고야. 내가 승자네. 이건 불공평해. 하나, 둘, 셋. 열어보자. 우와, 노랑 망고야. 와, 난 운이 좋아. 접시에 시금치가 가득이네. 안 돼, 난 건강식을 원하지 않은데. 우와, 카라멜을 덮은 사과야. 만세, 너무 좋아. 누가 먼저 시작할 거야? 베티, 너 먼저 해. 천만에, 네가 먼저 해. 좋아, 그러지? 카라멜을 입힌 사과 너무 좋아. 나도 그래. 이런. 네 시금치나 먹어. 이걸 어떻게 먹을까? 됐어. 얼마나 과즙이 많은지 봐. 겉은 정말 달콤해. 나도 먹어보고 싶어. 나도. 모니카, 우리랑 나눠 먹자. 안 돼. 방해하지 마. 그렇다면 그럼 내가 널 좀 혼내줘야겠어. 받아라.
아, 너무 아프잖아. 왜 그래, 베티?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렇게 욕심부리면 안 되지. 아직 친구들이 또 다른 걸 생각하지 못한 동안 빨리 사과를 먹어치워야 해.
Yummy.
다음 라운드에는 나도 이렇게 운이 좋았으면. 끝. 난 다 먹었어. 자, 이렇게. 넌 너의 시금치를 먹어. 안 돼. 먼저 신디부터 먹으라고 해. 나? 아주 간단하지. 하지만 나에게는 칼이 필요해. 으아, 저리 치워. 무서워하지 마. 망고를 자를 거야. 망고를? 저리 가. 저기서 뭐라는 거야? 와우, 마트에서 파는 것처럼 잘났네. 이제 잘 봐. 보여줘봐. 준비됐어? 망고를 들고 반대로 뒤집으면 이제 먹기가 훨씬 편해졌어. 정말 맛있는 냄새와 아주 달콤해. 멈출 수가 없네. 먹고 또 먹고 싶어. 너무 좋아. 우와, 나도 먹어보고 싶다. 나도. 만세, 아직도 다른 절반이 있어. 후, 씨가 있어. 이게 뭐야? 신디, 좀 조심해. 신디가 너희들 말이 들리지가 않아. 그녀는 온통 망고 생각뿐이야. 여기서도 향이 느껴져. 다 먹었어. 베티, 이제 진짜 네 차례야. 안 돼. 이걸 어떻게 하지? 생각났다. 베티는 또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무슨 일이야? 모르겠어. 지금 알아보자. 모니카, 이 부케 좀 봐. 와, 받아, 네 거야. 나에게? 이거 정말 귀여운데? 정말 고마워. 모니카가 베티의 계획을 알아차렸네요. 이제 분명 먹게 될 거야. 맛없어. 색이 칠해질 시간이야.
Okay.
얘들아, 목을 봐.
Look.
뭐야? 뭐가 이상해? 모니카, 네 목이 온통 빨개. 신디야, 너도 마찬가지야. 우와, 멋지다. 달콤한 바나나, 빈 접시, 과즙 가득한 수박. 내 음식은 어디 있어? 앤디, 내가 찾았어. 초록색 수박 껍질이 보여? 아니. 맞아. 곧 너에게 갈 거야. 먼저 내가 달콤한 부분을 다 먹고서. 정말 맛있다. 내 바나나보다 맛이 없어. 이번 라운드는 마음에 들어. 앤디, 자 받아. 너의 초록색 껍질 부분. 껍질? 이걸 어떻게 먹어? 형편없어. 이건 딱딱하고 맛도 없어. 끝났어. 이건 가장 불공평한 라운드였어. 아주 공정한 것 같은데 난 이번에도 이겼어. 우와, 친구들이 더욱더 색칠해지고 있어. 다음에 보세요. 챌린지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자신의 뚜껑을 열어보세요. 쉽지? 엠마는 감자튀김과 겨자 소스, 앤디는 와사비 소스와 오이, 메리는 타바스코 소스와 붉은 무. 메리, 먼저 시작해.
그래, 이번 라운드는 아주 매울 것 같아. 특히 메리에게는요. 자, 나의 고생이 시작했어. 매워. 참을 수가 없도록 매워. 난 지금 용으로 변해서 불을 뿜기 시작할 거야. 왜 난 겨자 소스야. 케첩이 아니라 감자튀김과는 안 어울려. 맞아, 소방관을 불러야 할 것 같구나. 친구들에게 이번 라운드가 가장 어려운 것 같네요. 아무도 과제를 해내지 못했어요. 노란색 입술, 초록색 입술. 하지만 메리만 운이 좋아요. 마치 씻기지 않은 립스틱을 칠한 것 같아요. 우리의 챌린지는 계속됩니다. 맛있는 케이크 조각, 맛없는 바다 미역. 그리고 장미? 이건 뭔가 새로운 건데? 장미? 이걸로 뭘 하지? 당연히 이건 정말 예뻐. 그런데 맛은 어떤지 궁금한데. 나쁘지 않아. 바다 미역보다는 낫겠지. 정말 이상해. 이건 먹기가 불가능해. 왜 나에게 이런 풀만 주는 거야? 난 이런 걸 좋아하는 물고기가 아니라고. 난 모든 것이 괜찮아. 그냥 너무 맛있는 케이크야. 매 라운드가 이랬으면 좋겠다. 그래, 나도 반대하지 않아. 이번 라운드가 소녀들의 마음에 들었군요. 엠마와 메리가 이겼어요. 앤디는 이번에도 운이 없네요. 최고야. 정말 맛있어. 만세. 새로운 라운드야. 하나, 둘, 셋. 열어보자. 우와, 신진한 벌꿀 조각이야. 그녀가 마음에 들어하네요. 모니카는 체리가 가득한 접시. 모니카가 운이 좋아. 그녀가 좋아하는 음식이야. 아이스크림이야. 감기 들지 않도록 해, 베티. 친구들이 이번 라운드가 마음에 들어. 시작할 준비 됐어? 얘들아, 내가 시작한다. 그래, 좋아. 마침 나는 내 숟가락을 가졌어. 먹어볼까? 우와, 아이스크림 정말 달고 시원해.
Wow.
좋겠다. 나도 한번 먹어봤으면. 무슨 말이야. 이건 다 내 거야. 이렇게 맛있는 건 아무에게도 안 줄 거라고. 베티, 조심해. 그렇게 많은 아이스크림을 게다가 그렇게 빨리 먹으면 안 돼. 괜찮아. 휴, 배부르다. 오, 추워. 추위 때문에 몸이 떨려. 네 말이 맞아. 나도 얼겠어. 뜨거운 차를 끓여봐. 이런 실수야. 이제 좀 낫네. 내 체리를 먹을 시간이 되었어. 우와, 정말 맛있다. 아, 안에 씨가 있다는 걸 잊고 있었네.
What? 조심해. 그러다가 이빨 빠지겠어. 안 웃기거든. 정말 웃긴 것 같은데? 응? 그래, 맞아. 나에게 생각이 있어. 어떻게 실을 빨리 제거할 수 있는지. 이제 내 발명품을 실험해 봐야겠어. 모니카, 너 정말 똑똑하다. 멋지다. 그래, 이제 순식간에 모든 실을 제거할 수 있어. 우와, 이 발명은 상을 받아야겠는데? 이제 편하게 체리를 먹을 수 있어. 이빨이 깨질 걱정도 없어.
Yummy.
정말 맛있다. 너무 좋아. 체리 하나라도 먹어볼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Yummy.
뭐야? 마지막? 아쉽다. 더 먹고 싶은데. 신디, 이제 네 차례야.
Okay.
기꺼이. 꿀 너무 좋아. 아주 달고 건강에도 좋지. 중요한 것은 아주 조심해서 먹어야 해. 안 그러면 끈적거리거든. 맛있다. 꿀은 한없이 먹을 수 있어.
Yummy.
신디, 우리도 나눠줘. 천만에. 이게 무슨 소리야? 안 돼. 벌이야. 도와주세요. 살려줘. 이게 다 네 꿀 때문이야. 이걸 어떻게 쫓아내지? 더 많이 모여들고 있어. 너 괜찮아? 저리 가. 드디어 사라졌어. 내가 뭘 놓쳤지?
What?
우와, 내 손이 색칠해졌어. 우와, 우리도 멋진데? 모든 손이 색칠해지고 있어요. 하지만 친구들은 이 정도는 놀랍지도 않죠. 이제 다음 라운드를 시작해야 돼요. 열어보자. 삶은 옥수수, 아스파라거스, 그리고 자몽. 앤디는 이번에도 야채가 주어졌어. 먹어보자. 바다 미역을 먹고 나니 아무것도 안 무서워. 정말 맛있다. 옥수수 정말 끝내준다. 멈추지 않고 먹고 싶어. 이번 라운드는 내가 이겨야 해. 안 돼. 이번 라운드는 내가 이길 거야. 천만에 승리는 빼앗기지 않을 거야. 모두를 이길 준비됐어. 우와, 엄청난 속도네. 이것 봐. 내 접시는 비었어. 끝났어. 축하해. 각 라운드마다 몸의 새로운 부분이 색칠해지고 있어요. 이번에는 눈썹이야. 챌린지는 계속됩니다.
이게 뭐야? 내 음식은 어디 있지? 메리와 엠마는 비어있어요. 마침내 앤디에게 맛있는 것이 주어졌네요. 햄버거야. 난 이걸 순식간에 먹을 수 있어. 그렇게 서두르지 마, 앤디. 그래, 서두르지 마. 이해가 안 되네. 노란 빵은 내 거야. 빨간 토마토는 내 거. 네 거는 여기 초록색 상추네. 뭐라고? 또 풀이야? 메리가 빠른 속도로 토마토를 먹어치우네요. 엠마는 자신의 빵을. 이번에도 앤디는 서두르지 않고 있어요. 난 다 먹었어. 아주 맛있네. 이번에도 내가 1등이야. 그렇다면 라운드가 끝났어. 드디어 내가 고기라도 먹을 수 있게 됐네. 안 돼. 넌 초록색이야. 생각도 하지 마. 챌린지의 규칙을 어기면 안 된다고. 이제 우리가 마지막 라운드가 되었어요. 친구들은 거의 다 친해졌어요. 누군가는 걱정하고 누군가는 재미있어 하네요. 누군가는 마음에 들어 하기도 하고요. 열어보자. 뭔가 노란 디저트야. 초록색 콩, 붉은색 석류. 마지막 경쟁을 시작합니다. 이게 뭔지 모르겠어. 하지만 먹어봐야지. 정말 맛있다. 끝내주는 맛이야. 콩도 나쁘진 않아. 이 과일을 어떻게 열지? 이렇게? 아니야. 메리가 질 것 같아. 확실해. 내가 널 열 거야. 열려. 우와. 이게 힘이지. 이제 승리를 향해 가자. 속도를 높여야겠어. 이제 정말 조금밖에 남질 않아서 다행이야. 메리, 널 화나게 하고 싶지 않지만 서두르지 않아도 돼. 내가 이겼어. 우리 챌린지가 끝나갑니다. 친구들은 완전히 색칠해졌어요. 이제 집으로 돌아가네요. 가족들이 알아볼 수 있을까요? 챌린지가 마음에 들었나요? 그럼 바로 multi do food 채널로 와서 구독해주세요. 우리 채널에서 여러분은 가장 새롭고 폭발적인 challenge를 만날 수 있을 겁니다.